그래야지 에코가 돼요.
야.
미소천사.
그래가지고
민호 형. 너 때문에.
우와. 자.
쉬운 길 아닙니다.
저기요.
쉬운 길 아니에요.
지도 말을 못해. 지도 말을 못해 지금.
깜짝 놀랐어.
아, 지분 있어요? 저희가 둘.
이거 진짜 좋아. 나나나나나.
됐어. 아, 우리 영훈과 영탁도 지분이 좀 있다.
미쳤다 진짜.
100점. 네, 찬원이가 나이가 좀 어린데. 자, 찬원이.
야, 너희들
아, 그래요?
아이고, 큰일 났네. 이네.
껴주면 돼요. 아니, 그냥 살짝 넣어줘도 되잖아요. 그럼 알고 있었어요?